주님의 평안으로 인사드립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역시 일요일 법령에 관련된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주제는 이마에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어, 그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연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을 보시면 십삼 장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아, 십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저가 모든 자, 곧 작은 자나 큰 자나 부자나 빈궁한 자나 자유한 자나 종들로 그 오른손에나 이마에 표를 받게 하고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나 그 이름의 수라라는, 지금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읽었는데, 예, 여기서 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 이 저가는 땅에서 올라온 짐승, 어, 미국이죠. 미국이 이제 앞으로 일요일 법령을 내릴 것인데, 에, 이 짐승의 표를 이제 짐승의 표를 어, 이제 강요하게 될 것인데, 에, 이 짐승의 표를 이제 이마에나 어, 손에 받을 것이라고 지금 예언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짐승의 표는 음, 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서 말씀을 우리가 이제 읽었듯이 이마에나 이마에나 이 오른손에 이제 받을 것인데, 어떤 사람들은 이마에 받을 것이고 어떤 사람들은 이제 손으로 받을 것이다라는 이 말씀인데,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이마에 받고 어떤 사람들은 손으로 받는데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도대체 무엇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 되는 안식일을 깨닫지 못하고 일요일을 믿고 지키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이제 이마에, 이마에 인을 받을 것입니다. 그들은 생각과 마음으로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믿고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음이 있는, 마음은 이마에 있는데 이 마음이 있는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이제 손으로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이들은 세상과 타협을 하면서 이제 살아온 많은 사람들인데 어, 믿음의 부족으로 인해서 일요일이 참 안식일이 아니라는 것을 지적으로는 아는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일요일이 일요일에 경배를 드린다는 것이 짐승의 표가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짐승과 그의 우상의 권세를 이기지 못하고 이제 굴복을 하게 되므로 우상이 되는 이 일요일에게 경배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해서 그들은 이마가 아닌 음, 오른손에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일요일 법령이 이제 전 세계적으로 내리게 된다면 이때에는 어떤 이유, 이유로든 일요일을 준수한다면 그 행위는 이마에든 오른손에든 짐승의 표를 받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일요일 법령 이후에는 일요일 법령 이후에는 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이냐 아니면 짐승의 표냐라는 이 두 부류로 나누어질 것입니다. 이것이 이 각 시대의 대쟁투 이 최후의 경고장에 보시면 어, 선지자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각 영혼에게 이제 시험이 이제 다가올 때가 이제 멀지 않았습니다. 일요일 법령이죠. 짐승의 표가 이제 우리에게 강요될 것이고 한 걸음 한 걸음씩 세상의 요구에, 요구에 양보하고 그리고 세상의 습관에 음 이제 순응해온 자들은 조소와 그리고 모욕과 그리고 이제 위협적인 투옥과 죽음을 당하기보다는 오히려 세상 권력에 굴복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싸움은 하나님의 계명 안식일과 사람의 계명 일요일이냐라는 이 사이에서 이제 전개가 될 것입니다. 이것에 관련된 선지자의 말씀은 교회 증언 오 권 팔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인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증언 오 권 팔십일 페이지 말씀입니다. 각 영혼에게 시험이 다가올 때가 멀지 않다. 짐승의 표가 우리에게 강요될 것이다. 한 걸음 한 걸음씩 세상의 요구에 양보하고 습관에 순응해온 자들은 조소와 모욕과 위협적인 투옥과 죽음을 당하기보다는 오히려 권력에 굴복하는 것이 어려운 문제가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싸움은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계명 사이에서 전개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이제 일요일 법령 이후에는 일요일이 하나님의 계명이 아닌, 아닌 하나님의 참 안식일이 아닌 아니라는 것이 분명히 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정한 제도인 일요일에 경배하는 것이 어, 짐승의 표를 받게 어, 되고, 그리고 그것은 곧 하나님 대신에 거짓 안식일을 만든 법왕에게 경배한다는 것을 이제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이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어, 짐승의 표를 받는다면, 이마에 받든지 손으로 받든지 짐승의 표를 받게 된다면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이제 마시게 될 것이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사 페이지에 있는 말씀인데, 각 시대의 대쟁투 육백사 페이지입니다. 이와 같이 자기 앞에 분명히 문제가 제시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정한 제도를 따르기 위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는 자는 누구든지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그가 하나님 대신에 순종하기로 택한 그 세력에 충성하는 표를 받게 된다. 이에 대한 하늘의 경고는 다음과 같다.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계시록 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을 이제 선지자께서 인용을 하셨습니다. 짐승의 표는, 짐승의 표는 우리가 앞에서 연구했다시피 주일 중 첫째 날 일요일을 준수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표는 하나님의 권위를 이제 인정하는 사람들로부터 교황의 최상권을 어, 인정한다라는 이 표가 될 것입니다. 이것에 관련된 말씀은 증언보감 삼 권 이백삼십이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증언보감 삼 권 이백삼십이 페이지에 보시면 짐승의 표는 이와 반대, 반대되는 것으로 주일 중 첫째 날을 준수하는 것이다. 이 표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는 사람들로부터 교황의 최상권을 인정하는 자들을 구분하는 것이다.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을 쓴 사도 요한은 주일 중 첫날인 이제 일요일을 지킴으로 일요일을 지킴으로 이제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 자들을 보게 되는데, 이와는 구별되는 한 백성을 이제 바라보게 됩니다. 그들이 누구냐 하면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이 절에 나오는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이들이 바로 십사만 사천인들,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을 받는 자들로서 그리스도의 품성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이들은 주일 중 첫날인 사람이 만든 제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을 끝까지 끝까지 자기 목숨보다도 더 사랑한 자들이죠. 그래서 목사와 복음교역자에게 보내는 권면 백삼십삼 페이지 말씀을 보시면 목사와 복음교역자에게 보내는 권면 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요한은 법률로 일요일 준수를 강제하고 온 세계의 진정한 안식일에 관한 사실이 밝히 나타나는 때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로마교의 명령과 다름이 없는 명령을 복종하는 자들은 이로써 하나님보다도 법왕을 높이는 것이 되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로마교에 복종하고 로마교가 지정한 제도를 강제로 시행하는 권세에 복종하는 자들이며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이다. 이리하여 사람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권위의 표라고 선포하신 제도를 버리고 그 대신에 로마교가 자기의 최상권의 표로 정한 것을 높이는 때에는 아, 제가 지금 음, 목사와 복음교역자에게 보내는 권면 백삼십삼 페이지에 있는 말씀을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은 주일 중 첫날을 지킴으로 짐승이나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이들과는 구별되는 한 백성을 바라보도록 요청을 받았다. 그날을 지키는 것은 짐승의 표이다. 네. 일요일을 지키는 것은 짐승의, 짐승의 표가 된다는 말을 분명히 하고 있죠. 그리고 이것에 관련된 또 다른 선지자의 말씀은 복음전도 이백삼십삼 페이지에 놓는 말씀입니다. 이백삼십삼 페이지에 보시면 짐승의 표라는 제목인데 복음전도 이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복음전도 이백삼십삼 페이지에 보시면 이것은 역시 음, 대쟁투 학원 이백이십팔 페이지에도 있습니다. 짐승의 표, 법률로 일요일 준수를 강제하고 온 세계에 진정한 안식일에 관한 사실이 밝히 나타나는 때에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로마교의 명령과 다름이 없는 명령을 복종하는 자들은 이로써 하나님보다도 법왕을 높이는 것이 되는 것이다. 이런 사람들은 로마교에 복종하고 로마교가 지정한 제도를 강제로 시행하는 권세에 복종하는 자들이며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이다. 이리하여 사람이 하나님께서 당신의 권위의 표라고 선포하신 제도를 버리고 그 대신에 로마교가 자기의 최상권의 표로 정한 것을 높이는 때에는 그로 인하여 그는 로마교에 복종하는 표, 곧 짐승의 표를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이것에 관련된 말씀은 마지막 사건들 이백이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마지막 사건들 이백이십사 페이지를 보시면 시험이 올 때 짐승의 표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려질 것이다. 그것은 일요일을 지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미국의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은 분명히 짐승의 표를 받도록 강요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때를 위한 우리의 준비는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앞으로 이제 큰 위기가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제 다가올 것입니다. 우리는 매우 신속하게 이제 미국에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제 주일 중 첫날을, 일요일을 신성한 날로 이제 준수할 것을 이제 강요할 것인데, 국가가 이제 일요일을 이제 안식일로 선언하는 날을 미국이 이제 준수하도록 정말 꺼리낌 없이 사람들을 이제 강요할 날이 멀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마지막 사건들 백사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큰 위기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다리고 있다. 매우 신속하게 우리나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일 중 첫날을 신성한 날로 준수할 것을 강요하고자 시도할 것이다. 이같이 함에 있어서 그들은 그들 자신의 양심의 소리에 반하여 국가가 안식일로 선언하는 날을 준수하도록 거리낌 없이 사람들을 강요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단과의 마지막 대쟁투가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제 앞으로 우리에게 일요일 이제 법령이 내리게 될 것인데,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은 세상에 생계 방도가, 모든 세상의 생계 방도가 이제 끊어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기를 거절하기 때문에 이제 매매하는 일을 금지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그들을 사형에 처하라는 이제 법령이 내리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약속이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어, 받고 있는데, 밖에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약속을 어, 우리는 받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삼 장 십육 절 말씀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하나님이 견고한 바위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그 물도 끊기지 않게 해 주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 앞으로 이제 세상은 전대미문의 그런 사건들이 전개될 것인데, 전쟁, 재난, 전염병, 기근 이런 것들이 이제 이 땅에 휩쓸게 될 것인데, 땅이 기근으로 황폐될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십사만 사천인들에게는 먹을 것이 공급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이 어, 지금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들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품성이 이 우리의 보호막이 될 것이고 방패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은혜의 시기 동안에 예, 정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사랑을, 사랑을 우리가 아, 정말 충만히 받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늦은 비를 이제 늦은 비를 받기 위해서 정결케 어, 되기 위해서 정말 회개할 것이 없는 회개의 경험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이것이 어, 시대의 소망 백이십일 페이지에서 백이십이 페이지에 선지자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시대의 소망 백이십일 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단과의 마지막 대쟁투 시 하나님께 충성하는 자들은 모든 세상의 생계 방도가 끊어지게 됨을 보게 될 것이다. 세상의 권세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기를 거절하기 때문에 그들은 매매하는 일을 금지당하게 될 것이다. 마침내 그들을 사형에 처하라는 명령이 내리게 될 것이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보라. 그러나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이런 약속이 주어져 있다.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 보장이 되며 그 양식은 공급되고 그 물은 끊치지 아니하리라. 이사야 삼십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땅이 기근으로 황폐될 때에도 그들에게는 먹을 것이 공급될 것이다. 저희는 환난 때에도 부끄럽지 아니하며 기근의 날에도 풍족하리라. 시편 삼십칠 장 십구 절 말씀. 그리고 하박국은 이 곤고한 시대를 바라보고 교회가 가져야 할 믿음을 다음과 같이 나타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에 있는 이 이마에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는다는 그 의미를 우리가 어, 연구를 해 보았는데, 어, 우리의 준비는, 준비는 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확고한 믿음으로 정말 우리의 표준을 예수님의 표준으로 그리스도의 임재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것이기 때문에 표준을 높이 잡고서 정말 회개할 것이 없는 회개의 경험으로 정결케 되는 것이 오늘날 우리의 대속죄일에 우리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이 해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우리가 또 일요일 법령에 관련된 주제를 계속 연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